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점심시간쯤 됐어요. 그래가지고 슬슬 졸음이 옵니다. <laughs> 아유, 진짜 어떡하면 좋아. <laughs> 진짜 이상하게 있잖아요. 꼭 이 시간 되면 이렇게 졸음이 오더라고. 제가 이제 진짜 오랫동안 일을 했었거든요. 한 27년 동안 일을 했었는데, 그랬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남편하고 같이 또 남편도 퇴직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둘이 다 실업자가 됐어요. <laughs> 그런데 이상하게 한 3시 정도만 되면 그렇게 졸음이 와요. 그래서 이제 진짜 싫더라고. 그게 싫어. 밤에 자야 되잖아요. 저는 또 이제 밤에 한번 잠이 들면은 아침까지 꼬박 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잠을 잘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엔간해서는 정말 죽을 똥 살똥 잠이 와도 버티고 있는 그런 <laughs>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우리 옆지기한테도 그래요. 이제 내가 낮잠을 자면은 정말 죽을 만큼 피곤한 거다. <laughs> 요거는 제이드스타 스페셜이거든요. 재작년에 제이드스타 스페셜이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그 얼굴 큼다마큰 애 하나, 큰 애 하나. <laughs> 말이 잘 안 되네. 자, 그런 애들을 이제 봐서 제가 데려올까 하다가 참았어요. 베란다 복잡해서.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분을 털었답니다. 흙을 다 털었는데 여기서 이제 털면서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분리가 됐는데 이제 감쪽같이 이렇게 몰아가지고 하나처럼 이렇게 조합을 해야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요즘에 작년 12월부터 이렇게 사박토를 분갈이를 하고 있잖아요. 요 흙은 이제 이 사박토에다가 제가 10% 정도 마사를 포함을 시킨 그런 흙이에요. 그래서 이제 조금 베란다에서 제가 또 생장등 없이 이렇게 키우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웃자라라고 이렇게 이제 마사를 섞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심어주려고 제가 요 화분에 흙을 채웠는데 글쎄 조금 덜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쿵? <laughs> 사이즈가 살짝쿵 서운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만든 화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는 또 크네. 여기는 살짝 커서 안 되겠고, 이제 크게 키울 거 아니니까 그냥 여기다가 심어줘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막하게 소복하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흙을 좀 덜어내야 돼요. 자, 요만큼. 여기는 이제 제가 만든 흙도 약간 조금 섞여 갖고 있긴 한데 이렇게 합쳐 가지고 그렇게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꺼내 가지고 살짝 합쳐서 요렇게 이제 깨끗한 흙이에요. 그래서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놔뒀답니다. 자, 사박토는 이제 핀셋 같은 걸로 다 심고 나서 꾹꾹 누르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소복하게 담아 가지고 이렇게 약간 정리를 하셔요. 정리를 하고 나서 조금 더 이렇게 넘칠 만큼 소복하게 담아 가지고 살짝 꾹꾹, 너무 꾹꾹 누르지 말고 살짝 정리를 하셔 가지고 요렇게 해서, 오, 뭐야, 뿌리가 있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살짝 살포시 얹어주시면 돼요.
이제 흙은 제가 깨끗이 털어놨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이렇게 말고 살짝 이렇게 대각선으로 심어주려고 합니다. 흙을 조금만, 아니 흙이 아니라 뿌리를 조금만 자를까요? 자, 요렇게. 저 참 무식하게 심죠. <laughs> 뿌리도 그냥 손으로 뚝뚝 끊고, 자, 이렇게 해서 깊숙이 뿌리를 이렇게 사선으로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옆에 흙으로 좀 돋아주고, 자, 요쪽에 있는 애들, 요거 남은 거 있잖아요. 남은 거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심어주면 돼요. 이제 우리가 분갈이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느 댁에서나 정말 이제 분갈이가 참 재밌기도 하고, 이렇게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조화롭게 심으면서 또 재미를 느끼기도 하잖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본격적인 분갈이 시즌이 되면은 일거리가 많아지니까 피곤하기도 합니다. 사실 솔직히. 그래서 이제 얼른 얼른 이 가을 분갈이를 마치고, 아, 이제 지금부터 내년 한 5월 정도까지는 정말 예쁘다 예쁘다 하면서 정말 힐링할 그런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힘내서 고생하고 나면은 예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타임이 되겠습니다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될 수 있으면 별 탈 없는 애들은 이제 한 2년 정도까지도 저는 분갈이 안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 여름 기상이 워낙 안 좋잖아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부터는 분갈이를 안 해도 될 애들도 분을 턴다는 거죠. 이제 깍지라든지 또 균이라든지 요런 애들, 요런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점점점 여름 기상이 안 좋아지면서. 그래서 본의 아니게 분갈이 안 해도 될 애들을 계속 분갈이를 하고 있는 그런 여름을 보내고 있답니다. 자, 가에 흙 좀 이렇게 정리해주고요. 둘이 살짝 붙여줄게요. 이렇게. 자, 떨어졌기 때문에 한 몸처럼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흙은 어느 정도 다 채웠어요. 이렇게 꾹꾹 누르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 뿌리가 살짝 들렸네. 자, 좀 낮춰가지고 요렇게 요거를 조금 꺼내서 방긋하게 살리고 요렇게 심으면 되겠습니다. 자, 흙을 조금만 더 채워줄게요. 앞부분에. 앞부분에 이제 뿌리가 약간 들린 게 있어가지고 그 뿌리를 좀 다독거려서 집어 넣어줘야겠죠. 흙 안으로. 그래서 조금 메꿔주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난번에 이제 구독자님께서 자, 효니님이 이렇게 사박토로 분갈이 하는 거 보고 사박토 구해가지고 구입해서 다육이를 심었는데 와, 올여름 너무 짱짱하게 잘 보냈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또 같이 키우면서 더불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이제 요 사박토는 그 이제 미생물이 조금 함유가 돼 있어요. 그리고 피트머스가 50%가 들어있고, 그래서 이제 약간의 수분기를, 흙이 약간의 다른 흙보다는 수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발음이 안 됩니다. <laughs> 화분에다가 이렇게 흙을 넣어줄 때도 여기 이렇게 좀 묻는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화분 가에도 이렇게 묻는 느낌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는 제가 소림마사로 이렇게 좀 제껴 가지고 깊숙이 뿌리 부분까지 소림마사를 밀어넣고 이렇게 자, 분갈이 하는 거 이제 뭐 초보 때는 저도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해보시면은 또 금방 익숙해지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초보 때는 분갈이 못 해가지고 분갈이 할 때마다 5개씩 6개씩 들고 가가지고 농장에 가서 해오고 그랬다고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분갈이 그냥 괜찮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쪽 가해 흙만 조금 털어내시고 요렇게 제이드 스타 스페셜, 자, 요렇게 예쁘게 잘 심어졌나요? <laughs> 노란색 화분하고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다육이하고 이 화분하고 동색보다는 반대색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좀 진하면 요건 조금 약간 밝은 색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저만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둘 다 이제 칙칙하게 너무 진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이드 스타 스페셜 이렇게 사박토에다 분갈이 해봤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